안녕하세요. 디자인 좋은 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대전 도안동에 위치한 우미 린풀하우스 34평 B타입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제 친한 친구의 집이에요. 그래서 제 친한 친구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그렇게 공간을 구성하려고 했습니다. 굉장히 다정다감한 친구고요. 정도 많고 사람도 좋아하고 그리고 가정적인 친구입니다. 가족분들도 그러해서 굉장히 화목한 가정인데요. 이 가정이 살아갈 이 공간이 어떻게 하면 이 가족들한테 맞는 공간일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면서 만들어갔던 현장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주안점을 두었던 것은 이 아파트가 4bay 아파트인데 요즘 짓는 신축들이 4bay 아파트가 많잖아요. 그 4bay 아파트를 보면 넓은 거실과 그리고 그 거실에 거의 버금가는 주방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인테리어 했을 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인테리어 빨이 잘 받는다는 그런 아파트들이 많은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4bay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넓은 거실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좁고 깊은 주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수에 비해서 좀 좁아 보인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구조적 한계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가족들이 화목하게 항상 지낼 수 있는 소통이 일어나는 대면형 구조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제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우리는 거실에서 TV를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TV 놓을 자리 생각하지 않고 공간을 구성해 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주방 구조를 최대한 단순화시키고 냉장고장을 뒤로 이렇게 만들고 아일랜드를 크게 빼면서 시각적으로 봤을 때 단순하면서 가장 넓어 보이는 구조를 만들려고 했고요. 그럼 저희가 어떻게 이 공간을 구성했는지 각 공간별로 가서 설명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관입니다. 현관을 설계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편안해 보이는가, 그 점입니다. 우리 집에 들어왔을 때 나를 맞이해주는, 우리 가족을 맞이해주는 첫 번째 공간이기 때문에 기능적인 것들도 당연히 중요하고 갖춰주어야 되지만 분위기나 느낌상으로도 편안한 느낌을 반드시 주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집의 클라이언트께서는 그레이 색상을 되게 좋아하셨어요. 근데 우리가 그레이 색상이라고 한다면 좀 차가운 느낌을 많이 떠올리잖아요. 차가운 느낌을 가질 수도 있는 그레이 색상을 쓰면서도 어떻게 하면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나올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공간을 구성했는데요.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라운드 몰딩도 썼고요. 은은한 간접 조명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글동글한 느낌의 벽등도 사용해서 편한 느낌을 좀 내려고 노력을 해봤고요. 또 이 벽면에는 코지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모자이크 타일을 좀 시공을 해봤어요. 어떠세요? 들어오셨을 때 차갑다는 느낌, 삭막하다는 느낌 들지 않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요소들을 통해서 편안한 느낌도 가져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신발장도 양쪽에 다 있고요. 저희가 항상 해드리는 일괄소등 스위치 같은 것도 모두 다 구성을 했습니다. 멋지고 아름답고 기능적인 현관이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네, 이곳은 복도입니다. 복도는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펼쳐지는 기다란 공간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복도가 우리 집의 각각의 요소들을 하나로 유기적으로 이어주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익숙함을 생각하면서 만든 공간이기 때문에 제 친구가 좋아하는 색깔의 도어들로 만들었고요. 이렇게 쭉 뻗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열을 맞추고 딱 정렬시키고 깔끔해 보이게 만들고 이런 부분에 항상 포인트를 주기도 했고 그렇게 시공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번 공간은 이제 제 지인이 살 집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더 편안한 분위기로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이 집에 딱 들어섰을 때 주방에 뭐가 있고 거실에 뭐가 있는지 다 알잖아요, 사실. 근데 그런 정렬된 모습을 일부러 흐트러뜨려서 아일랜드도 조금 보이고 또 거실이 연상될 수 있는 라인 조명을 천장에 길게 시공을 하고 소파에 앉았을 때 바로 보이는 벽등 같은 것도 이 복도에서 다 보이게 만들어 주어서 복도라는 공간이 단순하게 집으로 진입하는 동선의 역할뿐만 아니라 편안한 집에 들어왔다 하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그런 유기적인 공간으로서 통합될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을 설계해 봤습니다. 네, 이곳은 공용부입니다. 제가 뭐 주방이다 아니면 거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고 공용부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번 현장에서는 뭐 주방 따로 거실 따로 이렇게 구성하지 않고 공용부라는 공간을 하나의 공간처럼 인식될 수 있도록 전번 뭐 가구 배치라든지 아니면 어떤 쓰임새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설계를 해봤는데요. 기존 현황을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에 냉장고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쿡탑 그리고 싱크볼 이렇게 있었는데요. 전형적으로 주방에서 우리가 필요한 행위를 할수록 주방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는 그런 레이아웃이었어요. 개선이 많이 필요하죠. 쓰임새도 좋고 쾌적해 보이는 주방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방 안에는 주방과 관련된 냉장고장과 홈바 그리고 아일랜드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홈바와 냉장고 쪽에서 물건을 꺼내시고 그리고 싱크볼에서 뭐 물건을 씻으시고 그런 다음에 조리하시고 그런 행위들이 순차적으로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했고요. 동선도 그냥 한쪽에 아일랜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순환 동선으로 동선도 구성해서 요리를 하시는 쪽과 동선으로서 기능하는 공간들이 함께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아일랜드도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일랜드는 최소한 2800 정도는 되어야 쓸모있는 아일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2800 정도의 크기의 아일랜드가 이 주방 안에 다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아까 복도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일랜드를 조금 더 복도 쪽으로 더 나오게 만들어서 크기도 확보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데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하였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조명들도 그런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덕션에서 조리 행위가 일어난 다음에는 두세 발자국만 걸어가면 이렇게 식탁도 있고요. 그리고 그 식탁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소파가 놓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소파 옆에 그리고 식탁의 앞에 토스터기라든지 커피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홈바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용부라는 공간 안에서 가족들끼리 소통도 잘 일어날 수 있고 동선이라든지 쓰임새도 굉장히 좋고 그런 공용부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던 그런 현장입니다. 또 자랑하고 싶고 설명드리고 싶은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제 조명과 관련된 이야기들이에요.
식탁 위에 보시면 이렇게 12.5mm의 굉장히 슬림한 마그네틱 조명이 두 줄이 되어 있죠. 마그네틱 조명을 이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었는데 멋진 조명이 나왔다고 하길래 한번 사용해 보게 되었어요. 근데 한 줄만 쓰면 너무 쓸쓸해 보일 것 같아 가지고 이 식탁이 놓여져 있는 이 공간 자체가 이 공용부 속에서 오브제처럼 보이도록 그렇게 의도를 했고요. 단순하게 마그네틱 조명만 사용한 것이 아니라 바로 뒤에 보이는 아르테미데의 테티 조명도 이렇게 함께 시공을 했어요. 마그네틱 레일이 검정색이어서 요것과 뭔가 연관될 수 있는 예쁜 벽등이 없을까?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이 벽등이 갑자기 눈에 딱 띄더라고요. 그래서 이 벽등을 시공했고요. 이렇게 검정색 벽등이 들어오니까 같이 켜도 예쁘고 요것만 따로 켜도 정말 분위기 있고 예뻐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또 검정색이 이렇게 나타나니까 다른 곳에서 검정색 포인트 디자인을 한번 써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홈바 뒤편에 흑경을 같이 시공해서 이런 블랙이라는 포인트들이 한 공간에서 잘 어우러질수록 했고요. 그리고 정말 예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밤에 이 식탁에 딱 앉아서 이 흑경을 바라보면 이 테티 조명이 비쳐서 보입니다. 저는 그것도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조명 계획들도 많이 신경을 써서 구성을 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을 설계할 때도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설계를 했는데요. 복도에서 안방을 바라보게 되면 침대 헤드가 딱 눈에 들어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제가 거실 부분에서 공용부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블랙 포인트도 여기다 한 번 더 사용했어요. 그래서 복도에서 이 안방까지 쭉 바라보게 되면 식탁 위에 마그네틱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그 식탁 뒤에 있는 테티 조명이라든지 그리고 이 침대에 쓰여 있는 검정색 흑경 이 포인트들이 한눈에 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야가 딱 완성이 돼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면서 이 디자인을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가 우드도 주로 세로로 많이 시공을 하는데 이 침대 헤드를 만들 때는 이 벽 끝에서부터 저쪽 끝 벽까지 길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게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드도 이렇게 가로로 한번 시공을 해봤고요. 침대에 누워 계시면서 이 방과 관련된 어떤 조명들을, 침대 주변의 조명들을 다 제어하실 수 있도록 침대 주변에다 이렇게 스위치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렇게 독서등도 하나씩 쓰실 수 있도록 양쪽으로 마련을 해드렸고, 콘센트 같은 것들도 침대에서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콘센트도 충분하게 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침대 앞에는 붙박이장이 있는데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속장을 재활용해서 도어만 교체를 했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파우더룸 겸 또 옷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화장대는 아직 구매를 하지 않으셨고 이제 곧 가져오실 예정이어서 저희는 이렇게 이번 공사를 통해서 색깔이 변하는 스위치가 내장되어 있는 거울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곳은 거실 화장실입니다. 거실 화장실을 열어보면 이렇게 좀 꺾여 있는 화장실이라는 공간이 사실 굉장히 좁은 공간인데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지 않고 보이시는 이 기둥을 기준으로 해서 세면 공간과 그 나머지 공간이 약간 분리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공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번에 세면을 하시는 세면대가 있는 공간은 좀 특별하게 만들어 드리고 나머지 공간들도 쓰임새를 잃지 않으면서 개성 있는 공간으로 연출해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이번 현장 욕실에는 모두 다 600, 600 타일을 다 집어넣는데요. 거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테라조 무늬의 베이지 톤의 600, 600 타일을 집어넣었고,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solid처럼 보이는 정말 자잘한 칩들이 있는 베이지 톤의 타일을 선택해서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도기류 같은 것들은 일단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리고 수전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다 들어갔고요. 세면대 쪽에 있는 거울은 거울장으로 제작하지 않고 조명이 나오는 그런 사각형 거울로 제작을 해드려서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뭐 방우형 콘센트 같은 것도 일반적인 제품 사용하지 않고 르그랑 방우형 제품 사용해서 예쁘게 꾸며진 이 세면대 쪽 공간이 완결성 있게 그렇게 잘 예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한번 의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변기 위에 장도 벽에서 벽 끝까지 다 채우지 않고 변기 위쪽에만 이렇게 위치하도록 하면서 조명을 아래 위로 쏴줬습니다. 그 옆에는 샤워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샤워 공간 위에도 간접 조명 이렇게 만들어 드려서 간접 조명끼리 켜고 끄실 수 있고 위에 있는 다운라이트끼리 또 분리해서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조명 계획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도 저희가 이번에 공사를 했는데요. 거실 욕실과 마찬가지로 도기류와 수전류들 모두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사용했고요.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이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자주 하는 그런 형태의 욕실입니다. 욕조가 따로 시공되진 않았기 때문에 제일 안쪽 부분을 샤워 공간으로 구성을 했고요. 샤워 공간 구성해주면서 브론즈 유리로 파티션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조명 계획도 장 밑에 간접 조명, 그리고 샤워실 위쪽에 간접 조명 따로 켜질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다운라이트도 따로 켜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 곳곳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총 금액은 6,500만 원 정도가 소요된 현장입니다. 이번 공사는 주방에 급배수 시설을 만들고 또 환기장치도 만들고 이런 설비공사들이 잘 포함이 되었고요. 목공공사, 그리고 이런 디테일한 조명들을 넣기 위한 전기공사들, 그리고 샤시는 필름으로 wrapping만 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방 3개 그리고 거실 이렇게 총 4대가 들어갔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동아마루의 이모션 블랑 제품을 집 전체에 다 시공했고 집 전체에 개나리 벽지 사이 프리모 벽지를 모두 다 시공을 했습니다. 이 공사를 맡겨준 제 친구에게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요. 이상으로 저희 디자인 좋은 집의 5번째 현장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